아니요, 때려치지 음식.
아, 진짜. 아, 진짜 짜증나.
조금 안마를 해드리겠습니다.
<laughs> 그 말이.
안마 해드릴게요. 여기 주민들 있네.
여기 물 있는 곳인데?
거기 올라가봐.
올라가고 있잖아, 오래. 너, 야, 여기 손주야.
오데스가.
소 여기 손주야. 소 안 움직일 때, 우와!
오, 대.
가죽 6개! 나의 석탄 건포!
석탄에 약타 있어?
<laughs> 약탈. 아씨!
올라가면 보일 텐데.
아, 진짜 짜증난다고, 이거. 뭐야, 나 정글 쪽으로 왔는데?
아, 그거?
정글 쪽이 보이는데?
정글?
정글 쪽이 보여. 이상하게. 얘 정글, 뭐야. 저기 검은색.
갑자기 검은색.
또 소다. 약탈 붙은, 약탈, 아, 야, 겁나. 약탈 붙은, 약탈 붙은 석탄!
소 있네.
또 나왔어. <laughs> 8개야, 가죽. 또 나왔어. 약탈 붙었나봐.
정글이 보인다고?
뭐? 아, 정글이랑 여기 동굴 같은 곳. 야, 언제 우리 여기 또 탐방해보자.
네.
어디야?
야, 대다 좀.
응.
아까 거기 큰 산, 거기 올라가고 있어?
아, 큰 산이. 응.
아.
겁나 커, 여기. 지금 이거 사람이 감당할 정도가 아니야.
으아.
렉도 겁나 많이 걸리고
소데스. 올라갔을 때 정글이 안 보였는데.
흙이라도 쌓고 가자.
헤어이 쉬운데.
요즘에 좀 안 해서 그런지 좀 어려워.
어? 여기 큰 여기 있는데.
그거!
응, 거기 올라가고 있어?
응.
아, 여기 근처네.
왜? 왜 내려와? 아. 야, 여기 물 있는 곳.
아니야, 아까 그 큰 동굴.
그쪽이라고? 야, 왜 그쪽이야?
나! 안녕? 이거 나 보이지?
응. 너 왜 뒤로, 아, 예.
이쪽으로 가.
야, 나 석탄에 약탈 붙었어, 진짜.
이쪽이 지야.
그래?
여기서 소데스 간스 하면 돼.
어딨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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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, 어딨니? 여기 있다, 소데스 2개.
소데스가! 소데스가! 죽을 뻔했어.
오, 미안.
아우.
미안, 미안. 나 약탈 붙어가지고.
아, 미친! 미칠빵!
오, 근데 소고기밖에 안 남았어.
미칠빵! 아, 나도 소고기. 아.
오, 야, 약탈을!
이쪽으로 가면,
잘 죽어. 잘 죽어.
야, 이쪽으로 올라가면, 저기.
나이스 약탈. 어디, 너 어디 있는지.
왜, 그쪽으로 가.
아, 저기 있구나. 여기 물 있는 곳으로 풍덩은 아니지만. 오, 뭐야?
근데 회오리 좀 해야 돼.
뭐야, 이거?
점프맵이야, 이거.
아, 점프맵이구나.
어.
후!
혹시 못하는 건 알겠지?
뭔 소리요?
한번 봐볼까?
잠깐만. 나 회오리에서 이 권법 해야 돼. <laughs> 나의 사기 권법. 이렇게 막혔을 때 이렇게 이렇게 막혔을 때 사기 권법. 막혔을 때 사기 권법.
과연 이것도 통과할 수 있을까?
뭐? 아! 야! 야!
이것도 통과할 수 있을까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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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나 약탈 붙었다.
<laughs> 야,
나 진짜 약탈 붙었다. 야,
가죽 미치게 됐다.
야, 야, 야! 진짜 하지 마! 죽여버린다. 아, 진짜 하지 말라고!
알았어, 올라와.
여기 사기적으로 막 다이아 있는 건 아니겠지?
미친놈아.
막 사기적으로 막 다이아가. <laughs> 오, 잠깐만.
소대.
어디로 들어감? 오, 순무다. 아, 렉.
어.
찐무. 비트네. 안 돼. 안 심어져. 어디?
알았어.
아, 거기 있구나. 아, 어! 나 죽을 것 같아. 나 좀 어떡해! 흙 싸고 올라올까? 아, 씨! 아, 진짜.
점핑!
진짜 하지 말라고.
알았어.
어차피 올라오니까.
알았어. 여기 철이 있어.
난 간다, 이제.
자, 이제 끝내있다, 끝나.